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내려와.
주소를 근데 나왔어.
내려와.
아니, 근데 전이라고
열. 자, 오른쪽으로.
주소를 놔둬야
일상고생이 설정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소를 놔뒀으면 인생이니까 세입자가. 아, 찬시장님이 찍히고 모델로 메인 모델로 쭉 잘하시죠.
그대로 다리 벌려서 발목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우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쭉 다리 조금 더 벌려서 내려가서 발목 당겨가지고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기마 자세. 자, 비틀고 하늘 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쪽으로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려가서 장목은 상체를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발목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려가서 장요근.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크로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가워.
자, 반대쪽으로 크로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벌려서 무릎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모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그러면 진짜 떨어진다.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에 친구들 아, 우리
자, 발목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경주요? 그래요? 나도 많이 얘기하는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뒤에다 놓고 정갱이 앞으로 밀면서 하나, 발등 스트레칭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놓고 정갱이 쪽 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발목 돌리고, 자, 반대쪽 돌리고, 자, 제자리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고관절 돌리기 오른다리 하나, 둘, 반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뒤로 하나, 네, 다 하고 뒤로 가요. 셋, 넷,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아홉, 열. 자, 앞뒤 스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끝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그 아파트 안 살고 있어.
오늘은 여기까지.